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믿음의 길은 보고 느끼는 게 아니라 말씀 따라가는 것이다. 믿음의 길은 보고 느끼는 게 아니라 말씀 따라가는 것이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또 시작하겠습니다. 저저 우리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당연하고 생각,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성경적 기초 위에 바르게 형성되지 않고 자기의 기대와 생각을 따라 이 왜곡된 형상으로 각인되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이 성경을 살피면서 더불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적 상식들을 다 꺼내서 바르게 말씀으로 되돌아보는 이런 일들에 게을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르게 분별하기 위해서는 바른 기준, 바른 어떤 기준점, 그 기초를 가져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루어 오신 일의 이 자초지종을 바르고 빠르게 살펴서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우리가 지금 오 차 성경 강해를 시작했거든요. 거의 삼 년 반 넘게 지금 성경의 연대기적인 순서를 따라 지금 우리가 성경을 살피, 역사를 살펴온 건데, 이제 거의 신약의 끝에 다다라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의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성경이 이제 요한의 서신들인데, 요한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의 제자였고 세베대라는 사람의 아들이었고, 그리고 역시 예수님의 제자였고 가장 먼저 순교한 그 야고보의 동생이었습니다. 요한은 열두 제자들 중에 나이가 가장 어렸다고 전했죠. 예수님보다 한 다섯 살 정도 어렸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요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다른 제자들은 무서워서 도망치거나 숨어서 지켜봤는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인도해서 십자가 아래까지 갔던 그 유일한 제자가 바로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행적을 성경을 통해 좀 살펴보면 사도행전 그 초기 베드로와 함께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사역하는 것들이 나오, 언급되거든요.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근데 그 다음에는 요한의 이름이 나오질 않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일 차 전도 여행 바울이 후에 이제 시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이방인들이 이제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이 문제 때문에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리는데 그게 이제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도들과 장로들이 함께 모여서 그런 얘기를 나눴던 걸 볼 때 아마도 그때 대부분의 사도가 그때 같이 있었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요한도 아마 같이 있을 것이다라고 추측해 보는데, 그런데 사도 바울이 또 이제 삼 차 전도 여행 후에도 또 예루살렘에 왔었을 때 어땠습니까? 그때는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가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였던 거죠. 야고보만 등장하는 걸로 봐서 아마도 그때 대부분의 사도들은 이 사명을 따라 각자 사역지로 다 떠났다라고 보거든요. 이런 시기에 아마 요한도 예루살렘을 떠났을 것으로 보이는데, 언제인지 뭐 정확하지 않지만 나중에 최종적으로 보면 에베소 지역으로 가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요한은 거의 백 살 정도까지 살았다라고 추정이 될 수 있는 거죠.
전에 오는 이야기에 따르면요, 요한 같은 경우 이제 지금 다른 제자들이 전부 순교의 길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는 그렇게 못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못난 제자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항상 컴플렉스를 느끼며 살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한에게는 뭐 베드로나 뭐 바울처럼 뭐 신령한 은사도 나타나지 않았었고, 뭐 다른 제자들은 다 순교하는데 요한은 순교조차 하지 못했고, 그냥 뭐 예수님 부탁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그렇게 살았고, 그가 구십 세, 백 세 될 때까지 그냥 교회를 지키며 살았기 때문에 자기가 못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런데요, 역사의 큰 흐름으로 보면요, 사도 요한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대한 산 증인이었잖아요. 근데 다른 증인들은 다 죽었는데 모든 사도들보다 이 요한은 끝까지 살아남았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대해서 혼란을 겪게 되는 그 지금 우리가 살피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끝까지 이 하나님의 이 약속, 하나님이 이루신 이, 이 새 언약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뭐 외부의 박해 때문에 두려워하는 성도들을 언약과 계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바르게 세우고자 했던 그 하나님의 계시를 또 받죠. 그 요한계시록까지 기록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성경 계시에, 그러니까 성경의 끝을, 마지막 문을, 계시의 완성을 이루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사실을 우리가 볼 때요, 우리도 그렇죠. 교회에서 리더로 섬기면서 여러 특별한 일이 나타나지 않는 것 같을 때가 많아요. 열심히 섬겨도 뭐 열매가 낳는 것 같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의 눈앞에 아무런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이걸 볼 때 믿음 따라, 말씀 따라 믿음만 가지고 우리가 꾸준히 하나님의 이 약속 잊지 않고 부르신 그 길을 돌아가며, 돌, 걸어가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건 생명 낳는 생명을 세우는 이 길을 걸어간다면, 뭐 그저 그렇게 주어진 하루하루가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순종을 통해, 바로 이런 요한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시듯 바로 여러분을 통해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믿음을 가지고 변치 않는 그 언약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하나님이 약속했으면 약속한 대로 가야 거기서 하나님 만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 귀한 통로됨을 잊지 마십시오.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의 서신들이 적혀지는 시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제 역사적인 배경을 좀 먼저 살펴봐야 되겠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피고 있는 성경의 역사적인 어떤 그, 이, 그 연대를 보면 에이디 육십팔 년 정도까지 우리가 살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에이디 육십사 년에 그 로마의 대화재 사건이 벌어지면서 이 네로 황제가 교회에 대한 핍박을 시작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여파 속에 에이디 육십칠 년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했고, 또 에이디 육십팔 년 어디선지 확실히 모르지만 사도 바울도 이제 순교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또 이제 에이디 육십팔 년 네로가 자살해서 죽죠. 그래서 로마는 그 이후에 굉장히 혼란한 시기를 겪게 됩니다. 한 일, 이 년간 굉장히 혼란을 겪게 되는데, 그때 이제 네로를 이어서 갈바, 그 다음에 오토, 그리고 비텔리우스 이런 사람이 연이어서 이제 황제로 즉위를 하는데, 뭐 암살로 죽고 자살로 죽고, 비텔리우스 같은 이 사람은 베스파시아누스의 군대에게 져서 잡혀서 결국 처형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베스파시아누스라는 사람이 유대 정복을 하다가 말고 이제 이런 일을 벌이면서 에이디 육십구 년 드디어 이제 로마의 황제로 등극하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에이디 칠십 년에는 그 아버지 베스파시아누스의 뒤를 이어서 유대 정복을 감행했던 티투스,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이 성전, 예루살렘이 완전히 패망하죠. 그러면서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마사다 지역에서 막 항전하던 그런 잔존 세력들도 에이디 한 칠십삼, 사 년경에 완전히 함락돼요. 그래서 유대 완전, 유대 반란이 완전히 진압되게 됩니다. 자, 이런 시기가 걸쳐가는데 그런 시기에 예루살렘 교회들 같은 경우를 보면 에이디 육십육 년 유대인들의 로마에 대한 반란이 시작되기 전까지 유대교들 안에 함께 섞여 살면서 아주 지속적인 박해를 받았었죠. 사실상 예루살렘에서는 뭐 교회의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아마도 그 시리아 지역의 안디옥 교회로 그 교회의 중심적인 역할이 좀 이동됐다라고 볼 정도였는데, 안디옥 교회의 중심 멤버가 지금 바울과 바나다, 바나바 이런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우리가 알다시피 선교, 이방인 선교에 집중하게 되면서 이제 교회의 중심이 바울이 이제 개척했던 소아시아 지역의 그 에베소 교회 쪽으로 옮겨갔다. 교회의 어떤 중요한 역할들을 하는 그 일들이 그렇게 옮겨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사역에서 이제 디모데에게 맡겨졌었는데 에이디 육십칠 년 사도 바울도 순교하면서 디모데가 계속 이어 맡아오다가 역사적인 기록에 근거하면요, 사도 요한이 결국 이곳에서 교회를 담당하면서 마지막 사역을 한 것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루가 같은 경우도 에베소 교회와 깊은 관련이 있는데 그가 뭐 바울이나 뭐 디모데, 뭐 요한처럼 에베소 교회의 어떤 리더 역할을 공식적으로 맡았다고 하는 성경적인 기록이나 역사적인 기록은 없어요. 어찌됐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에이디 팔십일 년에 이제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즉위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베스파시아누스 황제의 둘째 아들이었거든요. 이 사람이 에이디 팔십오 년부터요, 황제 숭배권 때문에 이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기독교, 유대교, 그러니까 로마 통치, 유대교를 로마 통치하는 전 지역에서 불법 종교단체로 낙인 찍어버리면서 그래서 교회가 여러 형태로 이제 핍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디 구십삼, 뭐 사 년부터 에이디 구십육 년까지 거의 삼 년간 아주 심하게 교회와 성도들이 박해받는 그런 일들이 너무 두려운 일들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 박해 기간에 요한도 사실 박해를 당했어요. 그래서 끓는 물에 던져졌다고 하는데 죽지 않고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본 박해자들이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또 죽이지 못하고 밧모섬으로 유배를 보냈다고 하는데, 이때 이 밧모섬에서 황제의 심한 박해로 인해 정말 두려워하고 막 고통당하는 성도들에게 이 땅에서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가야 되는 이유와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일에 주관자가 되심을 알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요한을 통해 계시하시죠. 그래서 이제 위로와 우리의 나아갈 바를 알게 하는 그런 편지를 주신 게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자, 그렇게 성경 계시의 마지막을 담당했던 사람이 바로 이 제자 요한, 사도 요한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런 시대 속에서 성도들의 신앙의 삶이 어떠했는가 좀 살펴보면요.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이 로마의 티투스에 의해 멸망하면서 이제 유대인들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었던 예루살렘에서의 성전 제사 중심의 그런 삶, 그런 삶들, 교회당을 중심으로 한 예루살렘 성전, 교회당을 중심으로 한 그 삶은 더 이상 유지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성전 중심에서 마치 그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면서 바벨론으로 잡혀갔었 잡혀가서 포로 시대를 겪을 때 있었던 것처럼 회당 중심 체제로 변화가 됩니다. 바벨론에 포로됐다가 하나님의 예언과 같이 그래서 포로가 된 지 칠십 년 만에 결국 돌아오죠. 페르시아의 그 퀴로스 왕으로 인해서 돌아오게 될 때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해서 제이의 성전 시대가 열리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성전 중심이었다가 또 회당 중심이었다가 돌아와서는 다시 성전 중심의 시대가 됐는데, 유대인들은 역사의 풍파 속에서도 이 바로 예루살렘을 이 중심으로 계속 견뎌내면서 율법에서 말해주고 있는 그 성전 중심의 종교적 구조를 따라 계속 유지해 왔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에이디 칠십 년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다 붕괴되면서 이제 그런 성전 중심의 삶은 완전히 막을 내렸고 다시 이제 회당 중심의 삶으로 변했던 거죠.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이후 성전 중심의 삶을 살다가 결국은 불순종하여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그래서 회당 중심의 삶을 살게 됐고, 그 후에 다시 페르시아의 퀴로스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면서 성전 중심으로 돌아왔었는데 이제 에이디 칠십 년 이렇게 로마에 의해 패망하면서 다시 이제 이런 중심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먹고 살았던 그 사두개파 사람들이나 제사장, 뭐 서기관 이런 그룹들은 완전히 이제 없어지게 된 거죠. 또한 로마에 그 저항하던 극단적인 바리새파 열심당원들도 결국은 뭐 사라지게 됐고, 자, 그래도 유대인의 대다수를 이루던 바리새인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유대 공동체의 어떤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공의회, 산헤드린 공의회 같은 거를 재건하면서 유대인들의 세계는 이렇게 유대 바리새파들이 주도하는 그런 세상으로 역사가 흘러갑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사실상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 뭐 절기 이런 게 모든 게 완전히 성취된 거였는데 더 이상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동물 제사와 같은 일들이 필요 없어졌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으니 계속해서 성전 제사나 절기들을 지켜가면서 자기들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그런 삶을 살, 살아왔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쩌면 로마에 의한 예루살렘, 이런 고집스러운 예루살렘의 멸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기에 더 이상 필요 없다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기들끼리 자기들의 열심으로 각색한 이 종교에 빠져서 이걸 지켜가려고 했던 이 고집스러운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 멸망은 정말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죠. 확실하게 이거는 하나님이 이게 아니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됐어라는 걸 분명하게 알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강력한 섭리였다라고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히 지금 함께 하시겠다고 사실 이 예루살렘 성전에 그 약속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이 빠져버린 예배당, 또 하나님의 진심을 외면해버리는 그런 예배, 종교 행사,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몇 번이나 당신의 이름으로 세워진 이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려 버렸어요. 이런 걸로 인해서 확신한 당신의 진정한 의도를 알게 하셨던 거죠. 하나님의 뜻과 그 결단이 어떤 건지 우리 온 인류에게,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성경의 역사를 살펴보면서 알게 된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그 새 언약을 통해 우리를 부르셨던 그 법도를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거죠. 하나님 나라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에, 내가 하는 그 일에 하나님의 진심이 빠지고 하나님의 이런 의도, 뜻이 빠져버리면 모든 것이 변질돼요. 타락하기도 있고 인간의 욕심스러운 종교의 함정으로 깊이 빠져갈 수밖에 없다. 자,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겨가는 이 모든 일들에 우리가 지금 이유 없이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이런 사역들을 해가고 있는가, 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왜 예배 후에는 우리가 굳이 삼십 분 사역을 하고, 또 그 후에 우리가 주중에는 셀로 모이는가, 또 그 안에 우리의 약속들은 왜 그런가, 이런 걸 여러분 잘 기억하셔서 정말 그 의도를 알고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고 이걸 기쁨으로 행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분명 열심히 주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알게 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 행하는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보다 더 종교적이 돼서 인간의 열심을 가지고 자신의 종교적 욕망을 채우고 있지는 않은지 좀 차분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함께 부르신 소명을 따라 나아가고 있는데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처음 우리가 깨닫게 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렇게 부르심 따라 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느 순간인가 그저 반복된 행위에 불과한 어떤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지 돌아봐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멜번 시티 교회가 처음 이 멜번 시티 가운데 세워졌어야 했던 그 부르심대로 우리가 가고 있는지, 우리가 이 교회에서 믿음의 길을 함께 걷기로 했던 그 첫 마음으로 성실하게 교회 안에서의 약속들을 즐거이 우리가 행하고 있는지 우리는 차분히 우리 자신을 꼭 되돌아봐야 됩니다. 한 영혼을 낳는 그런 생명을 세워가기 위해서 모든 일이 시작됐는데 지금 나는 그 생명 낳는 생명을 세우는 한 영혼을 위해 모든 수고와 열정을 아끼고 아끼지 않고 있는지, 아니면 어느 순간인가 내가 편리한 대로 나에게 익숙한 대로 교회 생활, 종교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좀 분별해 봐야 돼요. 어떤 상황과 환경이 다가와도, 여러분 얼마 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세계가 멈추는 것 같아도, 또한 우리가 사는 이 호주에서 살아갈 뭐 비자 조건이 어떠하든지 이 교회를 통해 함께 생명 낳는 한 생명을 세우는 이 일을 우리가 묵묵히 해가는 사도 요한과 같은 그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요한이 그의 평생에 하나님의 진심을 따라 살아갈 때 그를 통해 성경의 계시가 완성되었고 두려움에 떠는 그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셨던 것처럼 우리 눈앞에 지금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묵묵히 말씀 따라 약속 따라 언약 따라 믿음의 길을 걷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고 계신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믿음의 길은 그래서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그런 걷는 길이 아니고요. 말씀 따라 걷는 길이에요. 우리의 감정과 느낌을 따라 걷는 길이 아니라 약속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각자 오늘 보내받은 사명의 곳에 가셔서 가정, 뭐 직장, 사업도, 학교, 모든 친구 관계 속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 변함없이 여러분 생명 낳는 생명을 세워가는 증인된 사명의 길을 걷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요한이 걸어왔던 그의 평생의 길을 바라봅니다. 다른 사도들처럼 뭐 순교의 자리에 가지도 못했어도 맡겨진 교회에서 끝까지 말씀대로의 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공포와 두려움에 떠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로하셨고 이 세상의 종말에 이루어질 그 일까지 계시하셔서 성경의 계시의 완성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처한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 안에서 끝까지 그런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요즘처럼 감성세대라고 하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보고 느끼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직 성경 말씀 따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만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걷는 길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변치 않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생명 낳는 생명을 세우는 이 일에 변함없이 순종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길은 보고 느끼는 그런 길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따라가는 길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그런 길을 담대히 즐거이 걷는 내가 될 것을 결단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